안녕하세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증후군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증후군은 쉽게 말하면 병명을 붙이기 어려운 특이한 병들을 증후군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끔찍한 증후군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괴하고 끔찍한 증후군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바로 보시죠. 우리는 컴퓨터나 전자기기가 먹통이 되면 초기화를 하기 위해 리셋 버튼을 누르게 되는데요. 이처럼 현실에서도 게임처럼 자신의 기억을 리셋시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리셋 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이 증후군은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혼동하는 사람들에게 주로 발생하며 대부분 게임을 많이 하는 청소년들이 이 증후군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1990년 일본에서는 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중학생이 살인을 저지른 사건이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살인을 저지른 이 학생은 어차피 게임처럼 다시 살아날 건데 뭐가 문제냐라며 충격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신이 한 행위를 리셋시켜 나중에는 자신이 살인을 한 것조차 잊어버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은 모두 지워버리기 때문에 범죄를 저질러도 본인은 죄책감이 전혀 없다고 하네요. 피터팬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특징처럼 피터팬 증후군은 몸은 성인이지만 뇌가 성인이기를 거부하고 어린이가 되기를 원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현실을 도피하고 언제나 타인에게 의존하고 싶어하며 책임감 없는 모습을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스스로가 약속한 것을 지키지 못하고 그것을 타인이 이해해주기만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 MZ들에게서 이 증후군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각한 경우 나이를 먹어서도 경제활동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기 때문에 여전히 부모에게만 의존하는 어른이가 된다고 하네요. 뮌하우젠 증후군은 정신질환 중 하나로 실제로는 아픈 곳이 없지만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병에 걸렸다고 거짓말을 하는 병인데요. 단순히 하루 일과를 벗어나기 위함이 아니라 환자인 척하며 사람들에게 받는 관심을 즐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아픈 게 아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아픈 연기에 너무 몰입하다 보니 실제로 구토나 발열 등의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심각한 경우 환각을 보거나 기억상실증에 걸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고통을 느끼면서까지 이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이유로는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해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이거나 과거부터 과한 돌봄을 받아 행복함을 느꼈던 사람에게 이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자주 아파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증후군 중 하나라고 불리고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 증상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을 친절히 간호하는 척하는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이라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간호를 하며 관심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심한 경우 일부러 가족들을 아프게 해 자신의 다정한 모습을 부각시킨다고 하네요. 프레골리 증후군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한 명의 사람이 연기를 하는 것이라고 믿는 증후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증후군에 걸린 사람들은 부모님과 친구들까지 한 사람이 여러 가면을 쓰며 연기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지인인 척하며 따라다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증후군에 걸리게 되면 부모님을 보고도 두려움에 떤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치료가 가능하긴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를 치료하려다 의사를 죽이거나 부모님을 죽이는 경우도 발생한다고 하네요. 코타르 증후군은 매우 희귀한 질병으로 분류된다고 하는데요. 이 증후군을 앓는 환자들은 본인 스스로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거나 심장을 잃어버렸다고 믿는 등 자신을 죽은 존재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코타르 증후군을 앓던 여성은 자신의 신체들을 모두 허상이라고 생각했으며 음식을 먹는 행위 또한 죽은 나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 음식을 앞에 두고도 굶어 죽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이 증후군은 너무나 다양한 증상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의학계에서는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방법 또한 아직까지는 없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기괴하고 끔찍한 증후군들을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